먼저 측정 모드로 진입합니다. 기존에 있던 스케일 바를 초기화하고 먼저 calibration을 실행합니다. Calibration 창에서 추가를 누르고 화면을 일시 정지시킨 후 화면에서 적당한 거리인 사 밀리미터를 drag and drop으로 선택해 줍니다. 이때 calibration 창에 픽셀 값이 자동으로 입력되고 calibration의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. 임의로 정할 수 있지만 저는 기억하기 쉽게 현재 화면의 해상도와 현미경의 해상도와 그리고 눈금 값인 육십을 적어 주었습니다. 실제 측정한 사 밀리미터를 적어주고 저장을 누르게 됩니다. Calibration 리스트에 calibration 한 값이 나타난 것을 확인합니다. 이제 배열자 메뉴에서 calibration 했던 값을 지정해주고 스케일 바를 활성화합니다. 오른편 위에 스케일 바가 나타나게 됩니다. 이 스케일 바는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 스케일 바의 단위를 적당히 조정해 줄 수 있으며 화면의 색상에 따라서 calibration bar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색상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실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스케일 바가 켜진 상태에서 다시 이제 현미경의 높낮이만 조정해서 초점을 맞추고 측정을 해주면 측정값이 마이크론 단위까지 나타나게 됩니다. 이때는 초점 조절링을 돌리지 않고 화면의 높낮이만 조정해서 초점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